아, 나는 수리남 보면서 무슨 생각 들었냐면은 그 수리남에서 나오는 사기꾼이 목사의 탈을 쓰고 있잖아. 목사의 탈을 쓰고 사기를 치고 마약을 팔고 사람을 죽이고 범행을 저지르는 게 되게 자연스럽다. 빌런을 목사의 가면을 씌워서 목사라는 마스크를 씌워서 극중의 상황을 풀어나가는 게 굉장히 극적이고 드라마를 살리네? 그게 슬펐어, 나는. 우리 사회에서 목사라는 타이틀이 가진 이미지가 얼마나 많이 추락했는지를 은근슬쩍 보여준 것 같아, 그 드라마가. 만약에 그 목사가 아니라, 개신교 목사가 아니라 천주교 신부님이, 사제가 그렇게 빌런으로 나왔다면 천주교에서 항의하지 않았을까? 만약에 스님이 그랬다면, 그 빌런이 스님의 탈을 쓰고 그랬다면 불교에서도 항의하지 않았을까? 근데 목사의 탈을 쓰고 딱 악행을 저지르는데 자연스러운 소재로 받아들여졌다는 거지. 물론 우리는 항변할 수 있어. 정통적인 정상적인 교회 목사님들이 아니라 이단이나 사이비들이 다 목사 이름을 더럽혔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, 그렇게만 말하기에는 실제로도 우리 개신교 안에 사람들에게 좋지 않은 이미지의 목사님들이 너무 많지 않았나?
너무 많죠.
난 그래서 수리남을 보면서 어, 재밌게 봤어. 드라마로서는 참 재밌게 봤는데, 아, 요게 슬프다. 목사라는 이미지가 그렇구나. 도가니가 정말 충격적이었는데도 도가니 이후로 그런 작품들 계속 나왔지, 이젠 우리가 더 떨어질 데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. 근데 오히려 반면에 그 생각이 또 감사야. 더 떨어질 곳이 없으니 올라갈 일만 남았다. 적어도 옛날엔 그랬거든. 이력서에 예전에 종교를 썼단 말이야. 기독교 그러면은 어? 일단 사람들이, 인사 담당자들이 이 사람 정직하겠네, 성실하겠네. 지금 그래? 아니야. 예전엔 목사님 그러면은 어, 어른. 어쨌든 우리가 존경하고 따라야 할 분. 이 목사님이 와서 어떤 의견을 냈으면 우리가 경청해야 돼. 이게 이랬단 말이야. 근데 이제 그게 없어졌어. 그게 수리남에서 여실히 보여져서 슬프더라.